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구 대연동 위치한 참새와 방앗간입니다. 한잔 하시죠. 기본찬은 간단하죠. 꼬깔콘, 어묵볶음, 새우볶음, 오이, 쌈장. 뼈없는 닭발을 주문했고 맵기 조절 가능합니다. 맵게 달라고 했습니다. 뼈없는 닭발인데 양념이 아주 촉촉한 스타일. 음. 오, 양념. 단맛보다는 딱 기분 좋게 매운 그런 매콤함. 닭발에는 불맛이 살짝 들어가 있고 남은 양념에는 무조건 밥을 말아 먹고 싶은 그런 맛. 여기는 닭발 전문점이 아니라 소주방이거든요. 그런데 전문점 못지않게 맛있습니다. 사장님 손맛이 있다는 거죠. 그냥 딱 기분 좋게 땡기는 매콤함. 먹다 보면 혀끝이 약간 얼얼해지는 정도의 매움. 여기는 기본적으로 간이 있습니다. 짭짤하다는 거죠. 제 스타일. 대연동 못골시장 안에 있는 술집이거든요. 시장 안에 있는 술집인데 분위기나 소파 같은 거 보면 전혀 시장 같지가 않죠. 오히려 대형 주점 노래방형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 이제 잘 찾아보면 노래방 기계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간마늘이 많이 들어간 것 같은 양념도 좋은데 닭발 자체의 컨디션도 좋습니다. 쫄깃하고 부들부들하고 물렁뼈 식감도 확실하고, 음, 후추 맛도 살짝 느껴지는 것 같고, 양념이 살짝 꾸덕하고 촉촉해서 매운 떡볶이 먹는 기분도 있는데 여튼 양념이 예술입니다. 양념이 대놓고 엄청 맵진 않은데 먹다 보니까 화끈화끈한 맛이 올라오면서 땀도 제법 납니다. 아, 소맥 안주로 기가 막힙니다. 한잔 하시죠. 음. 오랜만에 볼 일이 있어서 대연동까지 나왔거든요. 볼일 끝나고 못골시장 안에 있는 하동 재첩국에서 해장을 할까, 비 오는데 술을 한잔 할까 고민했었는데 요 술집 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닭발이 딱 제 맘에 듭니다.
닭발이 술집에서는 평범하게 볼 수 있는 안주지만 나름 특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호불호는 있겠지만은 맛있잖아요. 근데 집에서 반찬으로 만들어 먹진 않죠. 그럴 땐 술집에서 마음껏 먹는 겁니다. 술안주로 먹으면 기막히거든요. 안주 나왔으니까 한 잔 더 하시죠. 쑥갓 팽이버섯부터 시작을 해서 되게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낙지도 한 마리 실하게 들어있고, 낙지는 너무 익히면 질겨지니까 살짝만 익혀서, 확실히 낙지 볶음과는 다른 낙지 전골입니다. 후추향이 강하기 때문에 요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양호. 만 오천 원에 당면도 포함된 가게라서 더욱 풍족한 느낌도 있습니다. 음. 한잔하시죠. 기본적으로 얼큰하고 칼칼한 맛이라서 전문점의 깊은 맛보다는 직관적이고 솔직한 맛, 오히려 술안주에는 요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음. 가끔씩 낙지에다가 술 한잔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전문점은 보통 이 인분이 기준이라는 거죠. 물론 선택과 취향의 차이긴 한데 여기서 만 오천 원짜리 하나 시키고 부담없이 술 한잔 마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닭발 양념도 그렇고 낙지 전골도 굉장히 맛이 진하고 자극적이기 때문에 삼삼하신 걸 좋아하신다면 참고사항입니다. 음. 이거는 먹다 보니까 해장용이 아니라 술을 더 마시게 만드는 그런 맛인데요. 음. 낙지는 좋다. 한잔하시죠. 오랜만에 낙지 한 마리 진하게 제대로 먹는 것 같습니다. 마침 비 내리는 날이라서 술맛 끝내줍니다. 간판에 소주방에 적혀있고 독특한 분위기 때문에 조금 낯설 수 있는데 실제로 와서 먹어보면 그냥 술집입니다. 가성비도 나쁘지 않고 모임하기도 딱 좋은 그런 술집. 음, 맛은 좀 진한 편. 유익하셨다면 한 분에게만 알려주십시오.